뉴스공장 김어준 씨는 방송인 자격이 없습니다. 뉴스공장 지금 당장 사퇴해야 마땅합니다. 지난달 사칠 보궐선거에서 여당을 조롱하고 여당 후보를 겁박하고 하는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정말 뉴스공장 김어준 씨는 방송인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 티비에스 사장, 당신도 방빼! 당신도 방빼라고! 티비에스 방송 감사님, 감사님도 직무유기요. 당신도 방빼시요. 김어준 씨도 방송 퇴출하고 그만해야 합니다. 김어준 씨도 방 빼시오. 다음부터 구십오 점 일 우리가 안 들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칭 사단법인 갑질 없는 세상 만들기 준비위원장 소철훈입니다. 티비에스 교통방송 뉴스 공장 진행자 김어준 씨, 김어준 씨 출연료가 요즘 세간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 화제가 되는가? 두 시간에 고작 두 시간 방송하고 거금 이백만 원을 받아간다고 합니다. 여기 이 사람 법인택시 영업용 택시 기사입니다. 택시기사가 한 달 일해도 근무해도 기본 월급이 이백만 원이 안 되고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 최저임금이 이백만 원이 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반면에 청년들이 알바하는데 두 시간에 해야 고작 이만 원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청년들, 청년들이 알바 하나 뉴스공장 김어준 씨가 두 시간 때우나 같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여서 누구는 이백만 원을 받아가고 젊은 청년들은 이만 원을 받습니까? 이만 원도 채 못 받습니다. 알바비에 백 배 이상 받아갑니다. 이거 정말 갑질 황제 출연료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주당 오 일에 일천만 원 받아갑니다. 한 달이면 사천만 원 이상 받아갑니다. 일 년이면 약 오억 정도를 받아간다고 합니다. 이거 정말 서울시민 혈세가 줄줄 새는 티비에스 교통방송 뉴스 강, 뉴스 공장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김어준 씨가 가짜 뉴스를 생산하고 서울시민들을 조롱하고 서울시민들을 훈계하고 서울시민들을 회유시켜 서울시민들을 세뇌시키는 그런 몹쓸 방송, 교통방송 진행자입니다. 교통방송이 옛날에 몇 년 전만 해도 참 좋았습니다. 교통정보와 생활정보와 법률정보와 건강정보, 부동산정보 이렇게 여러 가지를 전, 전해주니까 참 좋았습니다. 그러나 몇 년 전에 김어준 씨가 뉴스 공장을 진행하면서부터 티비에스 방송의 질이 떨어지고 편파 방송하고 야당 탄압하고 야당 파괴 공작하는 그런 방송으로 변질됐습니다. 뉴스 공장이 허무맹랑한 뉴스를 공장을 하다 보니까 저도 택시 운전하면서 아예 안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십, 삼십 대 승객들이 타서 구십오 점 칠 틀어돌라 하여 불효불급하게 틀어주고 고문 아닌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고문이 싫어서 삼, 사 년 전, 삼, 사 년 전부터 야간반으로 옮겼습니다. 야간반 운행을 하다 보니 교통방송 안 들으니까, 뉴스공장 안 들으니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티비에스는 삶의 백해무익한, 삶의 고통을 주는 티비에스가 고통방송이라고 저는 강력히 주장합니다. 그리고 지난달 사칠 보궐선거에서 야당을 조롱하고 야당 후보를 겁박하고 하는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매곡동 생태탕집에서 생태를 쓰더니만 결국은 짜집기의 증언을 내세웠습니다. 정말 뉴스공장 김어준 씨는 방송인 자격이 없습니다. 가칭 사단법인 갑질 없는 세상 준비위원장인 소철훈이가 어용방송인이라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정말로 서울 시민들 세뇌시키고 서울 시민들에게 가르쳐 주려고는 훈계하는 그런 방송은 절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뉴스공장 지금 당장 사퇴해야 마땅합니다. 다음부터 구십오 점 일 우리가 안 들어야 됩니다. 티비에스 사장이 뉴스공장에 있어서 광고 방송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간당 이백만 원 줘도 된다. 이것은 거짓이요, 허구요.
김어준 씨가 가방 들고 영업하러 다니지 않습니까? 영업하러 안 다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관건 광고가 김어준 씨가 나왔다고 역설합니까? 그런 티비에스 사장, 당신도 방빼! 당신도 방빼라고! 티비에스 방송 감사님, 감사님도 직무유기요. 당신도 방 빼시오. 김어준 씨도 방송 퇴출하고 그만해야 합니다. 김어준 씨도 방 빼시오. 감사합니다.